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키우던 난들이 원래 이제 그 꽃들이 다 피었다가 꽃들이 지고 난 이후에 그 기존의 그 꽃대가 남아 있으면서 변하는 과정들을 담아보러 갑니다. 우리가 보통 난 그 키우면 꽃이 다 지고 난 이후에는 그 꽃대를 잘라주는 게 또 그 에너지가 뿌리나 그 잎으로 가서 새로운 그 꽃대를 형성하고 또 그 휴면기를 지나서 더 건강하게 키운다고 이렇게 하시는데요. 오늘 여기 있는 그 난들은 기존에 있던 그 꽃들이 다 지고 난 이후에 그 건강한 가지 자르지 않고 다시 그 꽃이 핀 그런 그 모습들입니다. 지금 오늘 이 보시는 이 난도 작은 그런 그 미니 호접란처럼 작은 건데 분갈이 이후에 원래는 사서 처음에서 여기서 이만큼 성장해서 원래 그 꽃들이 다 떨어지고 나고 지고 난 이후에 지금 끝부분에서 이만큼은 새로 성장을 해서 지금 이제 이 핀 그 꽃하고 새로 작은 그 꽃망울들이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그 모습들입니다. 그래서 원래 그 꽃이 지고 나면 꽃대를 잘라줘야 그 또 다음 그 꽃대가 나오면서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다 자르시는데요. 건강한 꽃대를 보존하시면 다시 이렇게 그 꽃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보시는 이 용기는 지난번 그 플라스틱 재활용 할 때 그것처럼 이거는 정말 작은 우리가 그 음식을 담았던 그 플라스틱 투명 그 용기인데요. 여기에다 분갈이를 해서도 이렇게 그 난이 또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키가 적기 때문에 제가 이 담아 놓는 그릇에다가 밑에 조금 보조를 하고 이렇게 담아 놓고 키우는 그런 모습인데요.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노란 꽃도 원래 이제 그 기존에 있던 그 꽃은 여기 가지 또 이쪽 가지 이런 가지들이 다 원래 그 꽃들이 다 피고 지고 난 이후에 지금 이제 여기 그 오늘 그 피어 있는 노란 꽃은 곁가지가 나서 이렇게 자라서 지금 오늘 이 꽃이 피어 있는 모습입니다.
그래서 원래 이제 이 곁가지는 제가 이렇게 조금 다른 방법을 통해서 아, 이렇게도 꽃을 피울 수 있는가 이렇게 해서 이 곁가지가 나서 이렇게 자라서 오늘 그 꽃이 핀 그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 꽃대가 긴 이 꽃은 이 꽃을 여러 번 동영상에 올라간 그 꽃입니다. 지금 오늘 이 피어있는 꽃은 지금 밑에 이렇게 새로 계속 그 꽃이 새로운 그 꽃망울들이 맺어가면서 성장을 하는데요. 원래 있던 오늘 이 그 핀 가지는 원래 이제 여기에서 이만큼 오리지널 그 꽃 그 가지였고, 이거는 곁가지가 생겨서 이제 이만큼 여기에서 이까지 피었다가 꽃들이 다 지고 또 다시 여기에서 오늘 이 밑에 여기까지 지금 자라면서 계속 또 다시 그 꽃이 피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새로운 변화는 제가 이게 너무 이제 이렇게 밑으로 쳐져서 이 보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 놓은 모습이고요. 지금 이제 꽃이 다 지고 난 이후에 지금 이 끝에 꽃망울 끝에 새로운 그 난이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건강한 그 뿌리도 나고 잎이 나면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인데요. 저도 이 끝에는 다시 이렇게 성장하는 꽃망울들이 맺을 줄 알았는데 끝에 지금 이렇게 새로운 그 난이 뿌리도 건강하게 이렇게 하면서 지금 자라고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잎에 있는 데는 보면 원래 이제 그 꽃 지고 난 이후에 꽃대를 잘라줘야 그 꽃대에 가는 에너지가 뿌리 또 잎 그 가서 그 휴식기를 거쳐서 새로운 그 꽃을 맺는다 이렇게 그 하시는데, 오늘 보시면 이제 여기 이것도 지금 새 잎이 나서 이만큼 자란 모습이고, 또 이 속에도 지금 새로운 그 잎이 나오면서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근데 지금 그 원래 있던 기존에 이제 꽃대를 자르지 않은 상태인데 오늘 보시면 이 속에 새로운 그 꽃가지가 나오기 위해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잘 키우시면 이렇게 원래 기존에 있던 꽃대가 자라지 않은 상태에서도 지금 이 새로운 그 꽃 가지가 자라기 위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그런 그 모습을 저도 오늘 경험을 하게 됐고요.
그리고 이제 오늘 이 앞에 보시는 이 난은 지금 이제 이 꽃대가 이 갈색으로 이렇게 많이 이제 색깔이 완전 변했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녹색으로 건강하지 그런 색깔이 아니고, 이 꽃대는 원래 기존에 있던 꽃대에서 꽃이 한번 다시 피고 이제 두 번째 피고 나서 이제 완전히 이 갈색으로 변했기 때문에 오늘 이 꽃대는 잘라 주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앞에 이 보시면 이 뿌리 쪽에 새로운 아주 건강한 뿌리가 나오면서 이렇게 자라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이 보시는 그 잎도, 이 잎도 새 잎이고 또 여기에도 지금 새 잎이 나오면서 자라고 있는 그런 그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꽃대는 첫 번에 있던 꽃을 피우고 또 두 번째 그 제가 올렸던 동영상에 보면 노란 그 꽃이 피었던 그 가지인데, 이제 정말 그 자기가 꽃을 피울 수 있는 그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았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 갈색으로 변한 거는 이제 잘라서 다음 이제 새로운 그 꽃대가 나오도록 잘라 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건강한 꽃대를 자르지 않고 우리가 계속 두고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다시 꽃들이 피는 그런 그 변화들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꽃대를 보존하시면서 새로운 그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보시는 이 건강한 뿌리도 새로 나오고 또 이제 원래 있던 꽃대는 다 졌기 때문에 오늘 이 이제 완전 갈색으로 변한 이 꽃대는 잘라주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 보니까 지금 이 난 속에서도 여기에 작은 그 새, 이게 꽃망울 꽃 피는 꽃가지일 것 같은데 여기에도 지금 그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작은 변화지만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모든 그 에너지를 다 쏟은 오래된 꽃대는 잘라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벌써 이렇게 이제 물기도 거의 말라가고 이제 잘라주면 여기 있던 그 가지에 있던 그 에너지들이 이제 새로운 그 생기는 꽃가지에 에너지를 가서 이제 다시 하게끔, 지금 여기에 이거는 제가 못 봤는데 지금 새로 생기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우리 난을 키우다 보면 건강한 그 꽃대 보존하면서 이렇게 다시 그 꽃피는 그 또 다시 볼 수도 있고, 또 이 꽃대 끝에 지금 이렇게 난이 이렇게 새로 자라는 이런 그 모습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키우던 난들이 계속 키우면서 또 새로 꽃도 피고 새로운 그 난도 가지 끝에 맺는 그런 그 변화들을 오늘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완연한 봄이 됐는데요. 오늘 그 또 식물들에게도 이 따뜻한 그 날씨로 더 많이 성장하고 또 꽃도 맺고 피는 그런 과정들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